한국 공군의 특수비행팀 블랙이글스. 이 팀은 우리 공군의 상징이자 세계가 주목하는 하늘 위 외교 사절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예정돼 있던 아랍에미리트 두바이 에어쇼 참가가 무산됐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일본이 중간 급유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언뜻 보면 단순한 비행 일정 변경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한일 군사협력의 구조적 긴장과 독도를 둘러싼 외교 갈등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두바이 에어쇼는 세계 최대급 항공 전시회입니다. 전 세계 공군이 참가해 항공기술과 훈련 성과를 선보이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한국 블랙이글스는 T-50B 고등훈련기로 2010년 이후 여러 차례 초청을 받았고 이번에도 아랍에미리트 측의 공식 초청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두바이까지 가는 여정은 쉽지 않습니다. 한국에서 바로 비행하기에는 항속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일본 오키나와 나하 기지에 기착해 급유하는 방안이 추진됐습니다. 이 경로는 과거에도 여러 국제 행사에서 사용된 바 있습니다. 군사적으로 자연스러운 협력 절차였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일본이 급유 협조를 거부한 것입니다. 일본 방위성은 그 이유로 블랙이글스가 지난달 28일 독도 인근에서 실시한 훈련을 문제 삼았습니다. 해당 훈련은 우리 영공 내에서 진행된 통상적 훈련이지만 일본은 자국의 영토라고 주장하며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결국 일본은 이를 민감한 영공 사안으로 규정하고 해당 항공기의 일본 영공 통과 및 급유는 부적절하다고 통보했습니다. 우리 국방부는 독도는 명백한 대한민국 영토라고 반박했지만 일본의 입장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공군은 대체 경로로 대만이나 필리핀 기착을 검토했지만 국가 간 협의와 비행 승인 절차를 처리하기엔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결국 블랙이글스는 두바이 에어쇼 참가를 포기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일정 변경이 아니라 외교적 상징의 손실입니다. 하늘 위에서 펼치려던 국가 홍보의 무대가 정치적 갈등에 의해 막혀버린 것입니다. 파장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국군 군악대가 11월 13일부터 15일까지 열릴 예정이던 일본 도쿄 부도칸 자위대 음악축제 참가를 보류했습니다. 이 행사는 지난 9월 한일 국방장관 회담에서 합의된 인적 교류 활성화 프로그램의 일환이었습니다. 결국 이번 급유 거부가 군사교류 전반으로 영향을 미친 셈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한일 안보협력의 불안한 기반이 드러난 사례로 분석합니다. 양국은 북한의 위협과 중국, 러시아의 군사활동 증가 속에서 정보 공유와 해상훈련을 확대하며 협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독도처럼 민감한 주권 문제가 등장하면 즉시 협력 구조가 흔들린다는 점이 이번에도 드러났습니다. 일본의 결정은 기술적 판단이 아니라 정치적 계산이 작용한 결과라는 해석도 나옵니다. 자민당 내 보수 세력은 독도 문제를 국내 정치의 상징적 이슈로 이용해왔고, 정부 역시 영토 이슈에서 한 발도 물러서지 않으려 합니다. 한국 또한 영토 문제는 협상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결국 두 나라는 협력의 필요성을 인정하면서도 체면과 여론의 벽에 가로막혀 실질적 신뢰를 쌓지 못하는 셈입니다. 블랙이글스는 단순한 비행팀이 아닙니다. 하늘 위의 외교관이자 대한민국 공군의 얼굴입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로 그들의 비행은 일본의 정치적 판단에 가로막혔습니다. 이 사건은 한일 관계가 여전히 불안정한 신뢰 위에 놓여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늘에서조차 정치가 개입하는 순간 협력은 멈추고 신뢰는 추락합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기술이 아니라 서로의 의도를 이해할 수 있는 진정한 외교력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세계의 흐름을 지켜봐 주세요.